아무리 필요하고 값진 것이라 하더라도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 자신이 그 중요성을 깨닫지 못한다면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살면서 우리가 그런 사람을 볼 때가 있어요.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세상에 살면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자체도 잘 깨닫지 못해. 너는 지금 이게 필요한데, 넌 지금 공부를 할 때야. 그런 거 있잖아. 너는 지금 운동을 더 할 때야. 너는 이 약을 꼭 먹어야 될 때야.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해. 나도 잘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많아서 매일 잊어버려. 그 밤에 자기 전에 눈에다 약을 넣으라고 그러잖아. 그게 있어. 난 약을 꼭 넣고 자라고 그 약을 처방을 해주는데 자려고 들어놓으면 그 생각이 나. 그럼 밖에 나가기가 싫어. 냉장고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럼 내가 몇 번이나 그걸 넣겠어, 약을. 그래서 지난번에 가갖고 내가 약을 가끔 못 넣습니다 그랬더니 왜 못 넣냐. 내가 잊어버려서 못 넣는다고. 내가 덜 깨어난 거라고. 덜 깨닫고 있는 거라고. 서서히 망가지고 있는 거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로 시끄러운 집단, 신천지 집단 생각해 보세요. 도대체 말도 안 되는 교리를 가르치며 훈련을 시켜요. 대단합니다. 문제는 그걸 믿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믿어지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사로잡힌 것이에요. 요한 1서 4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나왔음이니라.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영을 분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도 요한을 통하여 소아시아 7교회에 주시는 주님의 메시지 중 5번째입니다. 수신자가 사데교회예요. 이 사데교회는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영적으로는 죽어가고 있으면서도 그 위기를 깨닫지 못했던 교회입니다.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어요. 1절 시작. 사데 교회 사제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계시록 1장 20절을 보면 여기서 말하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곧 교회의 지도자로 이렇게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을 붙들어 인도하시는 교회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서 일곱 영, 곧 거룩하고 완전하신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교회를 운영할 지도자를 세워요. 우리가 세우긴 하지만 그러나 그들이 교회를 주관하며 움직인다고 생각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을 인도하시는 자가 누구예요? 주님이십니다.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그렇습니까? 주께서 교회의 주인 되시니까. 이거를 잊어버리고 무슨 교회의 계급이 형성된 그런 공동체가 돼가지고는 세상과 똑같은 방식으로 교회 운영하다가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는 겁니다. 교회 운영은 인간적인 지도자들에게 맡겨진 것이 아닙니다. 주님 자신에 의해서 성령으로 인도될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데는 두아디라에서 남동쪽으로 약 65km 지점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고대 리디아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리디아. 인류 역사상 최초로 금과 은으로 화폐를 만들어 사용할 정도로 아주 이제 부유한 그런 환경이 있었어요. 그래서 부의 상징으로 이게 말을 할 때 이 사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 부유한 도시 사데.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사람들, 돈이 많으면 자연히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이겠습니까? 돈이 많아서 부유한 삶을 삽니다. 불편한 것 없이 편안하게 삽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겠습니까? 무엇을 하고 싶겠습니까? 돈이 많아지면 가르쳐주지 않아도 빠져. 어디로 빠져? 향락으로 빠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항상 잘 놀고 먹고 쾌락 즐기며 살까? 먹고 사는 이 문제 해결된 사람, 돈이 많으면 자연히 나타나는 현상, 그게 타락입니다. 거대한 아르테미스 신전을 중심으로 해서 이 도시에서는 놀고 마시는 이런 축제의 날이 그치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교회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세속화가 되고 만 것입니다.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교회가 오히려 세상의 영향을 받아서 복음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과 재물과 세속적 쾌락을 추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당연히 영적 잠으로 빠지고 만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주님의 책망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었습니까? 2절 같이 읽겠습니다. 2절 시작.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드린 것을 굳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1절 말씀 하반부에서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 2절에서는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데 교회는 널리 알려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많았던 교회였어요. Nominal Christian, 이름뿐인 크리스천. 그러니까 당신의 종교가 뭐예요? 하고 가로쳐놓으면 거기 뭐라고? 기독교 써 있으면 거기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사람들이라고.
이 미국이 청교도 신앙으로 아주 신앙을 성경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하고 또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세워진 나라라고 말들은 하지만 지금 미국 사람들 교회 다니는 거 봐봐요. 어떤가? 한국 사람들 청년들이 미국 교회 나가기 시작하면 겉모습 보고 나갔다가 다른 그 영적인 거 잃어버리고 그 습관된 생활만 하게 되고, 그나마 습관적인 생활도 들을 기회를 자꾸 놓쳐. 왜? 때마다 놀러 다녀야 되니까 잘 안 가. 1년에 한두 번 나가고 교회 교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는 매일 오긴 왔는데, 매번 오긴 왔는데, 매일 출석은 했는데 명목상이야 그냥 또 이건. 어떤 사람은 잘 안 나와서 듣지 못해서 믿음이 약해진다고 그래. 근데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왔는데 명목상 크리스찬이에요. 사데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는 대단한 믿음을 가진 것으로 보여져요. 왜 예배 때마다 나오니까, 교회 생활 열심히 하니까 굉장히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눈에는 그들은 영락없이 죽은 시체와 다름이 없었던 것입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의 그런 모습과 같은 거였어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자신들이 최고의 영적인 사람들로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배에 빠지지 않았고 경건한 옷을 입었고 근엄한 표정을 지었고 거룩한 목소리 냈고 기도도 서서 오래 길게 하고 아주 묵직한 그런 목소리로. 그러나 그들의 내면은 썩은 냄새로 가득 찼던 것입니다. 철저하게 겉과 속이 달랐던 것입니다. 주께서 이들에게 하신 말씀 기억하세요? 마태복음 23장 26절 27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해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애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여러분, 겉으로 나타내 보이는 종교적 활동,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신앙생활, 겉모습으로 보이는 그걸로 잘 포장해서 나타내는 그것, 그런 것으로 또 사람이 아우 믿음 좋으세요 라고 말하는 그 듣기 좋은 소리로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찾는 사람일수록 이런 바리새인 같은 그런 영적 상태를 유지하게 될 가능성이 너무나 많게 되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나타내는 태도나 어떤 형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필요하죠. 당연히 필요한 거예요. 뭘 하는데 외적인, 어른한테 인사를 하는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 봤어요? 거기에 합당한 제스처가 필요하지. 언어에 맞는 안녕하세요? 공손한 자세가 필요하잖아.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린다고, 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잖아요. 아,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정말 마음에 그게 꽉 차 있으면 그런 태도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말은 바른 것 같은데 공손하지가 않아. 그런 태도 안 맞잖아. 그러니까 속이 꽉 찼으면 행동은 자연히 그렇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반대일 수가 있어요. 또 어떻게? 모습은 굉장히 경건하게 보이는데 속은 젖었다는 거야. 내가 지금 꾹꾹 참고 너한테 그러는 거야. 조금만 기다려봐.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도 있잖아. 신앙생활에도 똑같다는 거예요. 정말 축하드려요 그러는데 끝까지 거 이러면서 외적 모습이 속 마음과 다르다는 것, 이게 문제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일 믿음의 진정한 의미를 하나님 앞에서의 깊은 내면과 인격에서 발견하지 못하고 사람 앞에서 나타내 보이는 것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한다면 사데 교회가 오늘 들어야 했던 똑같은 내용의 책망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영적인 죽음을 맞이한 사데 교회에게 주님이 주시는 희망의 메시지 하나가 있었습니다. 2절에 보면 아직 남아있는 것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4절에는 주님과 함께 다니기에 합당한 자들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데라는 그리스 말 이 뜻이 남은 자라는 뜻이에요. 남은 자. 그 지명 이름에 어울릴 만한 남은 자가 있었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다른 교인들과 다르게 세속화를 거부하고 거룩한 삶을 열망하며 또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인생을 사는 이 거룩한 소수를 가리켜서 이렇게 말하죠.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 남은 자라는 거예요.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한번 해보세요. 시작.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
그 옷을. 성경에서 옷은 신분을 가리켜요. 신분. 옷이 더럽히지 않았다는 것은 성도의 신분을 깨끗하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지켰다는 거예요. 아마도 그들은 세상 속에서는 바보 같은 사람들로 취급을 당했을지 몰라요. 그랬을 거 아니에요.
요즘도 온전하게 신앙생활 잘 하려면, 하고자 한다면 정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참 성도의 삶을 살아간다면 어쩌면 조금 모자르다 하는 말을 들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바로 역사의 남은 자, 역사의 그루터기였던 것입니다. 유일한 희망의 그루터기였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자랑은 건물이나 프로그램이나 무슨 행사가 아니라 진리 안에서의 경건성이 있어야 하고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진정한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갖지 못한 거룩한 영성, 그리고 믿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야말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너희는 빛과 소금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신 이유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런데 빛이 비추기를 멈추고 소금이 그 짠맛을 잃어버린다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할 이유가 왜 있겠습니까? 아침에 태양이 떴는데 어두워. 태양이 뭐예요 그러면? 있으나 마나. 마찬가지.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다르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힘이고 세상을 움직이게 하는 능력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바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데교회에게 주신 핵심 메시지가 바로 깨어나라는 것이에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라. 이 본문 2절 보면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온전한이란 말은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단 한 가지도 빗나간 것이 없이 100% 그렇게 올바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예요. 마음의 문제. 건성으로 대충대충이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다 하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사데교회 성도들에게 있었던 문제가 이것이었어요. 마음은 딴 데 두고 겉으로는 거룩하게 보이려는 행위, 주님은 그걸 지적하시며 깨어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우리가 깨어나야 하는가입니다. 3절이 그 대답을 알려줍니다. 3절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는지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여기에 나오는 단어 세 가지가 중요해요. 키워드. 뭐가 있냐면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으지 지금. 생각하고 회개하고 지켜라. 좀 이랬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논리로 여기 보니까 생각하고 지키고 회개하라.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여러분, 만약에 성가대가 있다 그래. 성가대가. 근데 성가대에 있으면서 항상 하나님께 찬양이 나오고 감사한 마음이 막 새로워 이렇게 솟아나가지고 주의자님 빨리 찬양하죠. 이렇게 해서 찬양대가 모이나? 그러지 않지. 오늘은 뭔가 찝찝하고 이런 마음으로 찬양도 안 하고 싶고 하나님도 기뻐하실 거 안 할 것 같아. 그런 생각도 있을 수가 있어요. 교회 올 때도 똑같다는 거야. 꼭 여러분이 오늘은 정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지. 그렇게 기쁘고 정말 신령과 진정한 마음으로 여기 나오신 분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오늘 안 나오면 또 그 목사 인상 쓰고 또 난리치겠지. 뭐 이런 생각이 막 조금은 막 스쳐 지나가고 뭐 그렇게 하면서 교회를 나오게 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기본적인 예의는 지켜야지 또 이런 생각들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없이 동기를 부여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찬양대 연습을 하고 기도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 내가? 아까 했던 것이 내가 그게 아니구나. 그래서 그때 회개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봐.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게 된다는 거야. 주전자 속의 개구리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우리가 가끔씩 들어왔던 내용이잖아요. 오늘은 특별히 졸지 말라고 동영상을 좀 한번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좀 잠깐 껐으면 좋겠어요.
여기 한 개구리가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진 냄비물 안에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불은 켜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물은 평소 개구리가 좋아하는 시원한 온도입니다. 잠시 후 가스레인지의 불이 가장 약한 불로 켜집니다. 개구리는 불이 켜진 것을 알아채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불의 강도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물의 온도는 점점 올라가지만 개구리는 냄비 밖을 빠져나갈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자기가 있는 환경이 변화됨에 따라 자기도 그 환경에 익숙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침내 냄비물은 펄펄 끓는 단계까지 왔고 물이 끓는 단계까지 왔다는 걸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탈출하기 너무 늦은 때였습니다. 개구리는 결국 끓는 물에 목숨을 잃게 됩니다.
만약 처음부터 개구리가 펄펄 끓는 물에 들어가게 되었다면 개구리는 위험함을 느껴 곧바로 물 밖으로 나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개구리가 처음 물에 들어갔을 때 물은 뜨겁지 않았습니다. 처음 물의 온도는 개구리가 좋아하는 시원한 물이었고 개구리는 이 시원한 물이 목숨을 뺏어갈 정도로 뜨거워질 줄 몰랐을 것입니다.
교회나 성도 개인이건 이게 가볍게 넘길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어떠십니까? 죽어가고 있는 줄도 모르고 기분 좋게 죽어가는 개구리, 그것이 혹시 내 자신의 모습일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은 깊이 생각할 때인 것입니다. 회개할 때이며 자신의 신앙적 경건과 삶의 방식을 회복할 때인 것입니다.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셔서 각자에게 주어진 소명, 하늘의 힘과 능력으로 넉넉히 감당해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